이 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장 가까이
사서함 232호의 우편물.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편지를 써본 기억, 언제인가요? 진심을 담아 한자 한자 써내려가는 손편지에 담긴 소중한 기억들, 다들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사서함 232호의 우편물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역사 속 위대하다 불리는 인물들의 편지를 재미난 이야기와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오늘은 누구의 편지를 읽어보게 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저는 여러분과 함께 편지 봉투를 열어볼 DJ 이강솔입니다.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고 계절은 어느새 여름을 향하는 길목으로 들어섰습니다. 옷차림은 점점 얇아지고 가공되지 않은 총천연색들이 우리가 지금 여기에 살아있음을 여실히 느끼게 해주는 5월이 시작되었네요. 5월을 우리는 흔히 가정의 달이라고 부르죠. 어린이날, 어버이날, 부부의 날에 이어 스승의 날, 성년의 날까지. 5월은 유독 주변 사람과의 반가운 연락과 즐거운 마음들이 많이 오고 가는 달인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오늘 도착한 편지들도 사랑하는 가족에게 전하는 편지들이네요. 미국의 인권운동가로서 흑인 해방운동에 앞장섰던 윌리엄 듀보이스가 유학간 어린 딸에게 보낸 편지와 소아과 의사이자 시인이었던 카를로스 윌리엄스가 군의관으로 복무 중인 둘째 아들에게 보낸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5월의 날씨만큼 따뜻하고 소중한 마음들이 담겨있는 편지들이라고 하니 귀 기울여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윌리엄 듀보이스는 최초로 하버드 대학교에서 철학학사의 학위를 받은 흑인입니다.
그는 아주 뛰어난 지식인이었고 교육인이자 학술인, 그리고 흑인 인권 운동가로서 활발한 사회활동을 펼쳤습니다. 특히 1903년 미국의 인종적 편견을 광범위하게 폭로한 수필집 흑인의 영혼을 출판하고 35세의 나이로 유명인사가 되었죠. 그는 흑인 지식층의 열렬한 지지를 받으며 1905년 흑인을 위한 완전한 인권의 확립, 공공시설에 있어서 차별대우의 철폐, 누구와도 교제할 수 있는 권리의 획득, 흑인 보호를 위한 효과적인 법률의 제정을 요구하는 나이아가라 운동을 일으킵니다. 이 운동은 4년 동안 계속되다가 전국 유색인종협회에 발전적 흡수되면서 보다 폭넓은 흑인 차별 운동으로 전개됩니다. 그러나 듀보이스는 자신의 사회적 이론들이 미국 사회에 의해 부정되자 미국 사회의 환멸을 느끼게 되고 1963년 미국 국적을 포기하고 가나의 국적을 취득하여 가나에서 삶의 마지막을 맞이합니다. 오늘 도착한 편지는 14살이 채 되지 않은 나이로 영국 학교에 유학 중이었던 그의 딸 욜런드 듀보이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따뜻한 5월, 듀보이스는 딸에게 어떤 사랑과 응원을 건넸을까요? 오늘은 제가 듀보이스가 되어 그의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해당 편지는 책 세상을 바꾼 65개의 편지에서 발췌한 내용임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어린 딸에게. 내가 제대로 자리 잡을 때까지 편지를 쓰지 않고 기다렸다. 지금쯤이면 낯선 기분도 사라지고 열심히 규칙적으로 공부하고 있겠지. 물론 모든 것이 새롭고 생소할 게다. 정직하고 솔직하게 행동하고 겁내지 말거라. 너는 인생의 참된 가치를 파악해야 한다. 물론 주위의 호기심 때문에 약간 화가 나는 경우도 있을 것이다. 사람들은 내 갈색 피부와 곱슬머리를 신기하게 여길 것이다. 그러나 그런 일은 전혀 중요한 게 아니다. 곧 잊어버리게 될 게다. 아름다운 것이든 멋진 것이든 대부분의 사람들은 별난 것을 보면 웃게 마련이라는 점을 항상 기억해야 한다.
결코 스스로를 비웃어서는 결코 안 된다. 갈색도 흰색만큼, 아니 흰색보다 더 아름답고 빗질하기는 힘들지만 곱슬머리도 곧은 머리만큼 예쁘다는 것을 기억하거라. 중요한 것은 내 옷과 피부 아래에 있는 너, 다시 말하면 너의 할 수 있는 능력, 정복하려는 의지, 이 위대하고 경이롭고 신기한 세상을 이해하고 알려고 하는 결심이다. 새로운 경험이나 관습을 두려워 마라. 용감하게 냉탕에 뛰어들어라. 내 큰 침실이라는 기분으로 들어가라. 현재 있는 것을 즐기고 없는 것을 갈망하지 마라. 무엇보다도 내 스스로가 스스로를 받아들이고 너 자신을 완전히 파악해야 한다. 마음에 들지 않는 일도 기꺼이 하여 내 영혼에 이득이 되도록 해야 한다. 이 말을 명심해야 한다. 내 아버지는 너를 사랑하고 너를 믿으며 내가 훌륭한 여성이 되기를 기대한단다. 매주 편지를 쓸 테니 너도 매주 편지를 쓰기 바란다. 사랑하는 아빠가.
새로운 아침이 반짝이는데 오늘은 누가 먼저 일어났나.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성실한 사랑이었네.
사랑은 구름 너머 환상은 아니지만 멍청한 믿음은 좀 필요로 해. 어서 여기 밤사이 깨어진 꿈의 조각을 주워가렴.
조금만 더 가면 보금자리래. 그곳에 닿으면 한숨 돌릴까. 입 맞춰 부르면 더 달콤할걸. 달콤한 사랑 노래를 그토록 찾아 헤맨 무지개 닿을 수 없을 거야. 우리 알고 있었대도 말하지 않았음을 우리는 끝까지 발 굴러야 해.
두 눈은 또박또박 보아야 해. 꼭 잡은 두 손이 더 자유로운 용맹한 발걸음이야. 머나먼 그곳은 어디에? 발 굴러 뱅뱅 굴러가야만 해. 두 눈은 또박또박 보아야 해. 꼭 잡은 두 손이 더 자유로운 용맹한 발걸음이야. 달콤한 사랑 노래를 입 맞춰 부르면 더 달콤할까.
결코 스스로를 비웃어서는 결코 안 된다. 남들이 하는 말 한마디에 세상 혼자 남겨진 듯한 기분을 느껴본 적 있나요? 머리가 멍해지면서 오히려 스스로를 못났다 자책했던 경험은요? 나의 약점, 나의 선택으로 결정된 것이 아닌 나의 어떤 일부분을 누군가가 냉소적으로 건드릴 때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게 반응하나요? 어떤 마음은 너무 물렁물렁해서 남들이 건드리는 대로 푹 꺼져버리곤 하는 것 같아요. 물론 단단한 마음이라고 해서 상처가 나지 않는 건 아니죠. 듀보이스는 딸 욜런드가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내면의 힘을 스스로 키울 수 있도록 든든한 안식처가 되어줍니다. 딸보다 앞서서 어쩌면 조금 더 예의 없었을 세상을 이미 경험한 인생의 선배로서, 그리고 누구보다 딸을 사랑하는 아버지로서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발걸음은 어느 방향을 향해 굴러야 하는지, 두 눈이 향해야 하는 곳은 어디인지를 애정과 사랑의 언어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 편지가 욜런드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응원의 메시지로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어요.
세상은 어쩔 때는 나와 맞지 않는 퍼즐 조각 같다가도 또 어쩔 때는 반짝이는 선물이자 나의 멋진 무대를 펼쳐 보일 공연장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모든 순간을 반짝이며 아름답게 지나갈 순 없겠지만 이 위대하고 경이롭고 신기한 세상을, 다신 오지 않을 지금 이 순간을 두려워 말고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을 조금이나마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편지의 주인공은 평생 소아과 의사이자 시인으로 살다간 윌리엄 카를로스 윌리엄스입니다. 그는 의학과 문학은 표현 방법상 서로 이용 가치가 있기 때문에 내게는 두 가지 모두 필요하다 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그는 과장된 상징주의를 배제하고 평면적 관찰을 기본으로 한 객관주의의 시를 많이 썼습니다. 일상적인 사건, 주위의 인물들과 사물들을 포착해 자연스럽고 편안한 시를 주로 썼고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그의 시에 쉽게 접근할 수 있었죠. 처방전에 시를 쓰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의학적인 치료와 약보다 시 한 줄로 치유될 수 있는 병들이 있으니까요. 그는 1963년 시집 불회의 그림 기타로 퓰리처상을 수상하기도 합니다. 오늘 도착한 편지는 제2차 세계대전 당시 태평양에서 해군 군의관으로 복무하고 있던 윌리엄스의 둘째 아들 빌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군 복무 중인 아들에게 보낸 편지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해당 편지는 책 세상을 바꾼 65개의 편지에서 발췌한 내용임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사랑하는 빌에게. 최근에 보내온 내 편지들을 보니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알겠다. 성숙하게 변화하는 모습에 경의를 표하고 싶구나. 내가 현재 체험하는 것 모두가 고스란히 내게 도움이 되리라는 건 의문의 여지가 없다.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그렇게 빨리 성취할 수 없는 이득인 셈이지. 내가 얻은 이득 중 일부는 아직도 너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있을지 모르는 내 보호권역에서 억지로나마 벗어나게 되었다는 점이다. 아주 잘된 일이지. 내가 지금 맞서고 있는 곳은 오로지 너만의 세계로서 나로서는 조금의 끼어들 여지가 없지 않니?
그러니 이제 우리는 비로소 두 사람의 개인, 두 사람의 난자가 되었다고 말할 수 있겠구나. 물론 상호 신뢰와 이익으로 밀접하게 결속되어 있다만 미래에 관한 한 완전히 독립된 상태가 되었다는 말이다. 이상하게도 이렇게 서로 떨어짐으로써 나는 내게 더욱더 가까워졌다는 느낌이 든다. 기쁘게도 내 인생의 초기 단계가 이제 끝난 것이다. 돌이켜보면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관계는 이 세상에서 끊어지기 가장 어려운 관계란다. 아주 당연한 관계처럼 보이고 실제로도 당연하고 불가피한 관계지만 결속하는 만큼 분리되기도 한다. 내 시집을 보고 싶다고 했지? 그게 뭐 대단한 거냐? 그냥 내버려둬라. 내가 원하는 모습대로 나 자신을 지키려면 그러고 싶진 않지만 싸워 이겨야 하는 세계에서 나 자신을 지탱하기 위해 끄적여댄 것들에 지나지 않는단다. 그 시를 읽고 즐거움을 얻을 수만 있다면 남자 대 남자로서 그저 즐기는 정도로 그쳐라. 그러고도 내 가슴에 간직할 만한 게 있거든. 그것이 바로 가치 있는 것이 될 게다. 사랑하는 아빠가.
I'm waiting for a miracle. 내 보통뿐인 나날에 Oh, would you be my miracle? 난 너에게 늘 감사해.
저물어가는 해는 약속을 하지 않아요. 오늘이 지나가도 날 잊지 않길 바라요. I'm waiting for a miracle. 내 보통뿐인 나날에 Oh, let me be your miracle. 난 이미 너를 자랑해.
저물어가는 해는 약속을 하지 않아요. 오늘이 지나가도 내 손을 놓지 말아요.
I'm waiting for a miracle. 내 고통뿐인 나날에 Oh, would you be my miracle? 난 이미 너를 사랑해. 저물어가는 해는 약속을 하지 않아요. 오늘이 지나가.
자식을 하나의 독립된 인격체로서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가장 어려우면서 중요한 일이라고 합니다. 부모와 자식은 세상에서 가장 친밀하고 깊은 관계이지만 동시에 다른 생각과 가치관을 가진 엄연한 타인이기도 한 것이죠. 윌리엄스의 편지에는 아들의 빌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듬뿍 담겨 있습니다. 아들이 홀로 맞서고 있을 세상에 자신이 끼어들 틈이 전혀 없다는 것을 오히려 기뻐하며 아들이 성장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이자 부모의 그늘에서 벗어나 어엿한 한 명의 성인으로 살아가는 단계로 여기는 것을 알 수 있죠. 어떻게 보면 조금 냉정하게 비춰질 수도 있겠지만 언젠가 정말 혼자의 힘으로 싸워 이겨야 할 세상에 잘 아들을 생각하는 윌리엄스의 사랑 방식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어느 관계든 서로를 존중하는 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모두에게 각자의 가치관과 각자의 세상이 있다는 걸 이해하고 배려한다면 가족은 물론 여러 인간관계가 조금 더 잘 흘러갈 것 같습니다. 두 아버지의 편지 잘 들으셨나요? 스스로에 대한 이해, 상대방에 대한 존중을 바탕으로 건강하고 소중한 관계들과 따로 또 같이 따스하고 행복한 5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편지들이 조금이나마 그 길에 보탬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 사서함 232호는 이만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저녁 되세요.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참 가까이 보내
지금까지 제작의 김소영, 기술의 윤하영, 진행의 이강솔이었습니다.
사랑한다는 말이에요.